뭐야?
어? 방금 소리가
맥밀런 사유지?
아니, 방금 살인마 소리 많이 들어본 건데?
외꾸였는데? 외꾸였어, 외꾸.
그니까. 외꾸 같은데?
루인 없고.
외꾸라고?
방금 소리가 그 뭐냐.
어, 외꾸. 그, 마시면은 치료하는 소리.
외꾸 이번에 리메이크 돼가지고 처음에 토 먹고 시작하잖아.
어, 맞네, 외꾸다.
뭐, 외꾸 이제 토 먹고 시작해?
어.
개사기잖아.
어, 나이스 토 안 묻었죠? 어, 왜 나한테 와?
오, 씨! 어, 토 먹는 줄.
으아! 이렇게 피하고. 제발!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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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냥 가! 으. 아, 이거 오반데?
아이씨.
오, 뭐야.
갑자기 토 붙이고 나한테, 아, 토 붙이고 갔어.
우리 쪽으로 왔어, 지금.
아, 이거 나다, 씨. 됐다.
Minseop이 통도 없고.
토가 묻는 속도가 엄청 빠르구만.
거기에 나 없어요.
그냥 씻어야겠다.
아씨, 그냥 씻어야 돼?
응, 안 맞아.
야, 부정한 게.
오케이.
응, 안 맞아. 이쪽이야, 이 자식아.
아, 나 이거 조각자 들었는데, 씨.
아, 리더 들을 이유가 없잖아.
본의 아니게 약간 카운터 나왔네.
이러면 리더 들을 이유가 없잖아.
응, 기절. 응, 이쪽이야.
어우, 야.
극악무도한 생존자가 저기 있었네.
그래, 제가 가해자네.
야, 나 걸렸다, 나 걸렸다.
아, 왜 또 나야? 그쪽 아니야?
이건 나 혼자 돌리고.
오, 씨, 빨토.
빨토? 오케이.
어, 빨토, 빨토.
이제부터 나의 독학자가 나온다. 아무나 맞아라.
오, 씨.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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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기다려, 빨토, 빨토.
뭐야.
아, 진짜 원거리 공격 개사기.
빨리 피해야 돼. 와, 죽었다, 저거.
떼다. 어, 안 맞지?
어, 제발. 피해.
잠깐만. 이 창틀 안에 오면? 아, 됐다. 아씨.
아, 까비.
어, 욕 나올 뻔했는데, 순간적으로.
안 돼. 아, 왜 하필 왜 그거 나오는 거야.
야, 가. 캠프하지 마. 아, 토하지 마. 더러워, 이씨.
아, 통 쳤다.
가. 캠프하지 마. 가. 갔다.
내가 왔어.
안녕?
으아!
어이, 쉣.
또 살짝 묻었다. 야야야.
어, 왜 나한테 오는데.
시체 봐봐, 시체 봐봐.
나야, 나.
아, 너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딨어?
야, 니 뒤.
내 뒤?
나 걸렸다, 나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응?
뭐야? 독각자 치료대?
야, 이거 토 묻은 거잖아.
응.
그거 지금 그냥 살려준 거고. 아씨, 1스택, 씨.
나 그런데도 토하는데?
아, 오반데, 이거 독각자. 스택 써야 되는데. 빨리 씻어, 그냥.
아, 나도 그냥 빨리 씻자.
야, 이거 내 거야. 나와.
네.
나 발전기 하나 남았고.
이거. 그래, 그거 돌려.
왔어! 나 또 빨토 먹고 왔어, 씨.
어디야?
그 건물 안에.
근데 이거 판자 맞으면은 빨간 거 사라지는데.
왔다.
안 돼!
떼다! 토, 아. 아이씨. 칼치 끝났다고.
대신 맞아주고 싶다.
너 왜 나만 잘 보냐고.
게임이 터졌는데. 한 방 있겠다.
나 50% 이상 돌렸거든?
나 옵세션도 없다고. 아, 깜상.
와, 터뜨렸다. 먹었다.
캠프.
칼집 먹었다.
아직 캠프. 아직 캠프.
뭐, 이거는 터져가지고 한 명이라도 잡으려고 캠프하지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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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만 와봐.
시간이 걸렸네.
한 명만.
나 말고 다른 애 뭐해?
발전기 돌리고 있어. 올 생각을 안 해.
아, 나이스.
이거 마냥 아슬아슬하게 다 탔다.
아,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이제서야 온다. 심새끼. 살인마와?
어, 바로 니.
아씨.
그래도 시계네.
나한테 맞아야겠다.
칼집 있잖아.
맞아, 민서 일단 칼 찍고.
야, 칼치 탈까 무섭다. 아씨.
발자국 존나 찍어.
아, 왜 또 나한테 와?
일단 발전기 다 돌렸어.
이제 슬슬 쓰러져.
아유, 안 되지, 안 되지. 슬슬 쓰러져야지. 맞는 척하고, 한 방 체크하고, 들어.
역시 한 방.
배, 아, 배도 쓰지 말지.
어?
아,
실패했다고? 칼질을 실패했다고?
실망이 큽니다. 뭐야, 문 누가 닫았어?
저거, 다른 애가.
제가 닦겠지 뭐. 바로 나갔네.
문 어디야?
아, 너 뭐, 아,
조졌네?
큰 집 있는 쪽인데? 문 두 개.
어. 둘 다 몰려있어.
제발.
어, 내가
어우, 나 걸렸다.
칼질 실패. 아, 형 왼쪽으로 쭉 달려봐. 어, 그 방향으로.
어, 위치는 알아.
어,
아, 여기 개구 있다. 큰 집 쪽에.
우와!
버리자.
나 일단 구조거든? 나가진 말아봐.
아, 일단, 그래, 그래.
아, 뭐야, 너, 아까 나 살렸던 거.
안 나갈게, 안 나갈게.
아, 너
나 지금 토템 찾고 있어.
그래, 문이랑 점점 가깝게 할수록 나한텐 좋다고. 세형 그냥 나갈 준비하지.
여기 주변에 없네?
나 칼찌도 있어. 나갈 준비해, 나갈 준비.
아, 거기야?
바로 앞에 있네. 아, 이제 지금 간다, 간다.
일단 문 쪽. 아, 그냥 문 앞, 문 앞으로 가, 그냥.
아, 미쳤다. 어,
지금이다, 이 자식아!
<laughs>
대다도 한번 빼고.
오, 대단! 나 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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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찌.
아, 뭐야.
자, 어떡할래? <laughs> 어떡할래? 지금이니, 이 자식아.
아씨, 나 칼찌 못 쓰고 고자라니.
<laughs> 굳었어. <laughs>
뭘.
이거지. 이게 칼찌지.
이제.